이백이 장 찬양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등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딴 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며 곧 다시 예수께 돌아오리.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이 귀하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나 또한 예수를 사랑하네. 날 구원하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나를 이렇게 사랑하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뻐. 삼 절합니다. 삼 절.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이 귀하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나 또한 예수를 사랑하네. 날 구원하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나를 이렇게 사랑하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하는 것과 죄를 사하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이사야 사십육 장에 있는 말씀 읽겠습니다. 이사야 사십육 장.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렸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여 내게 들을지어다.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여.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누구와 짝하며 누구와 비교하여 서로 같다 하겠느냐. 그것을 들어 어깨에 메어다가 그의 처소에 두면 그것이 서 있고 거기에서 능히 움직이지 못하며 그에게 부르짖어도 능히 응답하지 못하며 고난에서 구하여 내지도 못하느니라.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라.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내가 동쪽에서 사나운 날짐승을 부르며 먼 나라에서 나의 뜻을 이룰 사람을 부를 것이라. 내가 말하였은즉 반드시 이룰 것이요 계획하였은즉 반드시 시행하리라. 함께 읽으십니다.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그것이 멀지 아니하나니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벽 기도는 그저 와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하루를 출발하면서 예배드리고 하나님 왔다 갑니다. 그리고 인사드리고 하나님께 나 자신을 드리고 뭐 그 참 새벽 기도는 귀해요. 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한국교회가 일어났다고도 하고 새벽 기도가 있어서 우리가 하나님과 친해지고 믿음 붙잡고 살아가는 건데, 어차피 신앙도 양극화 시대라 열심히 하는 사람은 하지만 아닌 사람은 뭐 배치게도 안 합니다.
우리 교회도 연말쯤 되면 이런저런 통계를 쭉 내요. 이 사람이 일주일에 아, 일 년 오십이 주 중에 몇 주나 출석했나 그런 걸 이제 통계를 쭉 내고 그러는데, 요, 여러분이 그냥 주일날 왔다 가시지만 에, 교육자들하고 다 체크를 합니다. 그래서 음, 제가 이제 허수 이런 걸 아주 안 좋아해가지고서 정확하게 통계를 이름 두고 대면 그 사람 일주일에 몇 번 교회를 나왔는지, 새벽 기도를 하시는 분인지, 또 일 년에 헌금 생활을 어떻게 하는지, 교회 행사를 얼마나 참여하는지, 그런 것에 대한 거의 정확한 자료를 갖고서 있는데, 이게 보면 양극화라는 게 참 무서워요. 오십이 주 중에 거의 모든 주일을 출석하시는 분들의 수와 반도 출석하지 못하는 사람, 아니면 삼분의 일도 오시지 못하는 사람의 수가 거의 같아요. 이게 열심히 참석하는 사람이 많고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이렇게 줄어들어서 별로 참석 안 하시는 분들을 좀 찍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점점 양극화 시대가 돼서요. 중간이 없습니다. 어른들보다 청년들이 더해요. 청년들은 거의 오십이 주를 다 온 사람의 숫자와 열 번도 안 온 사람의 숫자가 똑같아요. 이게 딱 벌어져 있어요. 야, 이거 어떻게 이 믿음 없는 사람들을 예, 이렇게 믿음 있는 사람으로 만들 거냐. 이게 참 중요한 과제 중에 하나예요. 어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거의 비슷해져요. 옛날에는 교인들이 만약에 백 명이다. 그러면 열심히 하는 사람, 그저 그런 사람, 못하는 사람, 이게 비슷했어요. 그래서 뭐 어떤 사람은 주일날만 참석하고, 어떤 사람은 수예배도 참석하고, 어떤 사람은 새벽기도까지 참석하고, 어떤 사람은 주일날도 빠듯이 나오고. 이 역피라미드형이라고 그러죠. 많이 이 교회가 작은 교회일수록 뭐 삼십 명 모이는 교회다. 그러면 삼십 명 중에 스물다섯 명은 열심히 하고 다섯 명은 대강 따라 나오고, 교인이 오십 명쯤 된다. 그러면 열심히 하는 사람이 한 삼십 명 되고, 중간쯤에 한 열 명 되고, 안 오는 사람이 한 열 명 되고, 뭐 이렇게 퍼센티지가 나와야 되는데, 만약에 교인이 삼백 명이다 그러잖아요. 그러면 열심히 하는 사람이 한 백오십, 백삼십 명, 백이십 명 되고, 중간에 이삼십 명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다 안 나오는 사람이에요. 이게 양극화라는 게 참 무서워요. 헌금 생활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교인들의 일 년을 쭉 분석을 해보면요, 교인들 중에 아주 성심껏 십일조 생활하면서 열심히 하는 사람이 한 몇 프로 조그맣게, 그 다음에 중간은 없어요.
그 다음에는 아예 안 하는 사람이야. 이게 뭐 옛날부터 오 퍼센트가 구십오 퍼센트를 끌어가는 게 세상의 법칙이다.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교회는 대부분 그러지 않았어요. 교회는 그래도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뭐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런 사람들이 열심을 내고 나머지는 그냥 따라오고 따라오고 그랬는데, 지금은 점점 양극화가 무서워지는 게, 이번에도 이천십육 년 한 해 동안 우리 교인들이 얼마나 예물 잘 드리고 얼마나 출석 잘했나 개인별로 나이별로 이렇게 통계를 다 내보니까 야, 정말 심각하다. 하는 사람만 해. 안 하는 사람은 죽어도 안 해. 아, 이 천국 갈 사람 많지 않겠다. 교회를 안 나오면 찝찝하니까 나와 앉아있는 거지 믿음은 없는 거라고. 이걸 어떻게 믿음을 가지게 하나. 이게 참 목사로서 큰 과제입니다. 그러면서 고민하는 게 헌신이라는 거예요. 어떻게 헌신하게 할까? 어떻게 하나님의 교회를 사랑하게 하며 어떻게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며 살게 할까? 참 큰 고민거리 중에 하나예요. 어떻게 하면 좋을지 좋은 생각이 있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 믿음이 워낙 없어져 가고 있어요. 이 사회 자체가 하나님에게서 너무 멀어져 가니까 그 사회에 물들어 있는 우리들은 대부분 하나님에게서 멀어집니다. 인터넷에서 대, 인터넷이라는 것에 대해서 좀 무지한 사람 있죠. 텔레비전 안 보는 사람, 문화생활 잘 안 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신앙생활하는데 큰 문제가 없어요. 근데 세상 문화에 접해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신앙생활하기가 참 어려워진 시대가 됐습니다. 적 그리스도라는 게 무슨 뿔 달려가지고서 눈 빨개 가지고서 어, 교회마다 지키고 있고 뭐 이러는 게 아닙니다. 이 문화 자체가, 우리가 살아 숨쉬는 이 동네 자체가 하나님에게서 너무 멀어져 있는 거예요. 여기에 빠져가면 빠져갈수록, 세상에 좋으면 좋을수록 하나님에게서는 멀어지게 되죠. 그러니까 신앙생활이 온전히 안 됩니다. 아, 이걸 어떻게 바로잡아야 되나. 참 목사로서 고민이 많아요. 그런 와중에 새벽에 오시는 분들은 참 대단하신 분들입니다. 새벽에 일어나서 하나님의 전을 찾는다는 건 참 의미 있는 일이다. 이천십육 년이 다 가고 있는데 여러분 내년 계획 세우실 때도 매일마다 내가 새벽에 나와 하나님을 배우리라 마음에 결심하면서 신앙생활 온전하게 잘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새벽기도 오시는 분들이 교회를 지키시는 거예요. 양극화 시대에 위쪽에 와 계신 분들이 새벽기도 오시는 분들이잖아요. 양극화 시대에 새벽기도 한 번도 안 오는 사람은 저 밑에 바닥에 깔려있는 사람들이라고. 천국이나 갈까 이런 생각이 더러 들어요. 저들의 마음 가운데 의와 평강과 희락이 넘쳐날까 자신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나.
말해도 잘 듣지도 않잖아요. 믿음도 없으니까. 안 나오면 찝찝하니까 와 앉아있는 거지. 이게 믿음하고는 전혀 관계없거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참 답답한 시대에 이제 삽니다. 온 천지에 우상이 득실득실 하는 거예요. 우상이라는 게 뭐예요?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모든 것들을 우상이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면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그것들이 나를 어떻게 구해줄 수 있냐? 하나님보다 더 귀하게 여겨지는 그것들이 나를 책임져 줄 수 있냐? 하나님보다 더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것들이 나를 천국으로 데려갈 수 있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제 친구 중에 한 사람이 학교 다닐 땐 교회를 나왔어요. 고등학교 때, 중학교 때 저랑 같이 교회 잘 댕겼는데 엄마 아버지가 예수 잘 안 믿어요. 지도 잘 예수 잘 안 믿고 군대 갔다 와서 경찰관, 그거 괜찮잖아요. 직업, 경찰 직업 괜찮아요. 열심히 잘 했어요. 먹고 사는데 큰 지장 없었다고. 하나님 믿을 일이 없지요. 그러니까 늘, 야, 교회 가야 돼. 기도해야 돼. 아이, 기도는 무슨 바쁜데. 세상 일이 분주하다고. 이것저것 하러 다녀야 되고 애 키워야 되고 결혼해서 살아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피곤하고 교회 안 나와요. 교회 가야 된다. 교회 안 나와. 그리고 잘 살았어요. 근데 어느 날 이런저런 사고가 터지니까 이혼하게 되고 경찰직 그만두게 되고, 이혼하면서 요즘에 여자들이 애들 안 데려갑니다. 이혼할 때 그냥 지 몸만 빠져나가요. 그러니까 애들 둘을 혼자 키워야 돼. 답이 안 나와. 돈이 너무 없어. 그러니까 더러 어떻게 살아가야 되나 답답하죠. 막노동을 하고 몸은 아프지, 답은 안 나오지, 병들었지, 애들은 돌봐줄 사람 없지. 아주 깝깝하죠. 기도해라. 교회 가봐라. 얼마 전에 물어보니까 교회 나간대요. 아니 왜 해필 그때 나가냐고. 미리부터 잘 다녔으면, 미리부터 열심히 기도했으면 아무 이상 없을 거 아니에요. 근데 다 망하고 거지 되면 그때 한 번쯤 교회 생각이 나는 거예요. 야, 하나님 참 대단하시다. 그렇게 해서라도 네가 그동안 섬겨왔던 돈이라는 게, 네가 섬겨왔던 힘이라는 게 아무것도 아니구나. 이거를 깨닫는 데까지 너무 오랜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꼭 그렇게 망하고 나서 알아야 되나? 좀 평상시에 알면 안 되나?
이사야 사십육 장이 그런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이 살면서 하나님 한 분만 모시고 살면 되는데 너희들은 왜 그렇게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에 관심이 많으냐는 거예요. 자, 그러면 너희가 관심 가지는 그것이 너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냐? 너를 천국으로 인도할 수 있느냐? 너에게 의의 길을 제시해 줄 수 있느냐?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가 애들에게 목숨 걸고 사는 사람들 참 많은데 그 애들이 나를 천국으로 보내줄 수 있느냐? 아니더라는 거죠. 돈을 그냥 돈 쫓아다니면서 사는데 그 돈이 나를 행복하게 해주느냐는 거죠. 전혀 그렇지 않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네들 살면서 내 삶의 우선순위 일 번이 누구냐고 지금 이사야 선지자가 묻는 거예요. 일 절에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벨은 가나안의 신 바알의 다른 명칭입니다. 가나안 사람들이 원래부터 섬기던 신 바알, 그 바알, 벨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너네들이 우상숭배하던 거, 옛날부터 섬겨오던 조상신, 그 나무신, 그 바위신, 우리나라는 그런 거죠. 그 귀신들, 그런 것들이 너를 어떻게 하더냐는 거예요. 느보는, 느보, 벨이라고 하는 말은 가나안의 신 바알의 다른 명칭, 뭐 이렇게도 얘기하는 사람이 있고, 바벨론, 그 당시는 바벨론이 나라 세계를 다스릴 때인데 바벨론의 최고의 신 마르둑이라는 신이 있는데 그 신의 다른 이름이라고 돼요. 그리고 어쨌든 이 벨은 하나님이 아닌 어떤 최고의 어떤 우상, 우상들 중에 최고의 신, 뭐 그런 거예요. 그거, 그거, 그거 엎드러졌고 그게 우리를 구원하지 못하더라는 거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느보는 바벨론 신화에 나오는 그 학문 지식의 신입니다. 이게 많이 배우면 대단할 것 같지만 그 지식이라고 하는 게 우리를 구원해내지 않는다는 거예요. 벨 소용없다. 느보 소용없다. 그 많은 학문, 그 많은 지식. 바울 목사님이 뭐라고 그래요? 그렇게 공부 많이 하고 똑똑했던 사람이 예수를 믿고 나니까 그 많은 지식, 그 많은 학문, 그거 다 소용없더라. 예수를 모르고 나니까 아무것도 아니고 예수를 알고 나니까 그 모든 것들이 다 더해져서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더라. 그러니 하나님을 아는 게 먼저고 하나님을 믿는 게 먼저지 우리가 다른 걸 찾아가는 게 먼저가 아니더라. 자식이 소중한 거예요. 권력이 중요한 거예요. 힘도 중요한 거예요. 사랑한다는 것도 좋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를 알고 사랑해야 되고 예수를 알고 힘을 가져야 되고 예수를 알고 지식을 쌓아야지 아무것도 없이 그저 예수님을 빼고 다른 거 해봐야 아무 소용없더라는 거죠. 그러면서 무슨 얘기 하냐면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려 있어. 사람이 그거 만들었거든요. 사람이 만들어가지고 가축에게 실러가고 그거 떠매고 다니는 그것들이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됐다. 그거 금불상 같은 거 하나 만들어가지고 그거 지가 지 손으로 만들어 놓고서 그것이 무엇 나에게 힘을 줄 거냐 그 말이에요. 내가 만들었다고. 그래서 내가 그 짐승이 피곤한데 거기다가 싣고 다니면서 그거 팔아먹고 그거 절하고 그게 무엇을 짓이냐 그 말이에요. 이사야 선지자가 정확하게 얘기해요. 이 절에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러졌으므로 그 짐을 구하여내지 못하고 자기들도 잡혀갔느니라. 아니 우상들이 잡혀갔잖아요. 그게 사람이 만든 것들이 이스라엘을 구원해내지 못했다고. 삼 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이제는 좀 정신 차리고 야곱의 집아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야 내게 들어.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남으로부터 내게 업힌 너희들아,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너희를 안고 업고 살아갈 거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품을 것이니 내가 지었은즉 내가 업을 거고 내가 품고 구하여 낼 거다. 참 이 말씀을 읽을 때마다 위로가 됩니다. 내가 제일이라고 여기는 것들, 그런 것들이 나를 구하여내지 않더라는 거예요. 살아계신 분은 하나님 한 분뿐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냥 돈이 살아있는 것 같지만 아니요. 애들이 뭐 어쩌게 우상 그거 참 어디 가서 빌고 빌어봐야 그것들이 내가 만들어놨는데 그것들이 어떻게 나를 구원하느냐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영원히 변함이 없으시다는 거예요. 팔 절에 너희 패역한 자들아 이 일을 기억하고 장부가 되라. 이 일을 마음에 두라. 너희는 옛적 일을 기억하라. 나는 하나님이다. 나 외에 다른 이가 없느니라. 나는 하나님이다. 나 같은 이가 없느니라. 하나님 외에는, 여호와라 이름하는 그분 외에는 살아계신 신이 없다는 거예요. 이 애굽이나 이런 나라, 바벨론, 그리스, 로마 뭐 이런 나라, 지금 저 아프리카나 동남아시아나 남미나 어디든 가든지 다 다신론 사회입니다. 여기도 신이 있다, 저기도 신이 있다. 근데 다신론 사회에 가보면 그게 다 신인 것 같지만 다 자기들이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성경에 나오는 이 여호와라 이름하는 이 하나님은 우리가 만들 수 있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를 만드셨지 우리가 하나님을 만든 게 아니라고. 우리가 그냥 막연하게 하나님을 만들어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살아계시다고. 부처도 죽었잖아요. 공자도 죽었다고. 뭐 유명한 철학자들 다 죽었다고. 무슨 관우가 살아있겠어요? 조자룡이 살아있겠어요? 근데 뭐 이렇게 무당들 보면 관우 모신다, 조자룡을 모신다, 무슨 신이, 아유, 그거 다 쓸데없는 짓 하는 거예요.
살아계신 분이 누가 있냐? 아무도 없어. 여호와 하나님 한 분만 온 천하에 온 역사 속에 유일한 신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사야 사십육 장에 그 얘기하는 거예요. 너희들 쓸데없는 거 계속 쫓아다니고 그러는데 그러지 말고 너희를 업고 너희를 기르고 지금껏 너희를 인도했고 앞으로도 너희를 인도할 유일한 여호와 하나님에게 너희 마음을 두라는 거예요. 십삼 절에 내가 나의 공의를 가깝게 할 것인즉 그것이 멀지 아니하나니 나의 구원이 지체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나의 영광인 이스라엘을 위하여 구원을 시온에 베풀리라. 하나님이 구원하실 거라는 거예요. 지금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되고 나라가 많이 힘들지만 하나님을 끝까지 의지하게 되면 하나님이 붙잡아 주실 거라는 거야. 이 믿음이 없으니까 내가 우상을 만들어냅니다. 그 우상이 나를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사는 날 동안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이 살아계신 하나님 한 번 의지하고 살면서 때로는 어렵지요. 때로는 답답할 때도 있겠지요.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한번 성실하게 붙잡게 되면 그분이 지체하지 아니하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좀 내 생각대로 잘 안 움직여지는 것 같으니까 사람들이 뭐 자꾸 만들어냅니다. 우상을, 벨을, 느보를 만들어냅니다. 그런 쓸데없는 짓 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좀 더디실지라도 언젠간 우리를 구원하실 하나님 아버지를 기억하면서 역사 속에서 분명히 함께 하셨던 하나님을 놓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내 뜻대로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조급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전능자 하나님을 영원히 찬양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한 주간의 삶을 사는 동안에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사옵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